다음은 셀렉 l e c t and m 랑 이제 키보드 숏컷 오버라이트 토글인데요. 셀렉 l e c t and m 는매뉴플레이트를 직접 조정할 때 사용합니다. 매뉴플레이트는뭐 Create Helper 여기 보시면 m a n i p u 가 있는데요. 뭐, 슬라이드를 하나 만들었다고 하면 이, 이 슬라이더를 조정하기 위해서 무브툴로는 뭐, 이값을 조정할 수가 없고요. 이건 UI이기 때문에 조정할 수 없고요. 셀렉트 앤매니퓰레이트를활성화시킨 상태에서 이 UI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다른 플러그인의 UI도 사용할 수 있고요. 일단 끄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키보드 쇼트크 오버레이트군인데 이거는 뭐 커스터마이즈의 커스터마이즈 유저 인터페이스에서 여기 보시면 단축키가 여러 개 있는데요. 잘 보시면 중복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 메인 씬하고 배터리 에디터의 단축키가 중복되는 게몇개 있는데요. 키보드 쇼, 조트커 오버라이트 토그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서는 이 개별 도구들의 단축키가 더 우선적으로 먹습니다. 그 상태에서는 메인 글씨 의 단축키가 우선적으로 먹게 되고요. 일단 이 도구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자주 쓰이는 기능은 아니고요. 두 개는 사실 그래서 빨리 넘어갔습니다. 스냅 토글은 이제 스냅 이동에 스냅을 주는 건데 이렇게 활성화를 시킬 수 있고요. 눌러서 길리드룸 드롭다운 메뉴도 나옵니다. 이 숫자의 차이는 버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는 보통 3을 씁니다. 그래서 오른쪽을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어떤 부분에 스냅이 걸릴지 이렇게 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그리드 포인트하고 버텍스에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클리어를 하시면 이 선택이 전부 해제가 되고요. 보시면 그리드하고 버텍스에 스냅이 걸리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각 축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다른 버텍스나 뭐 그리드 포인트에 갖다 대서 스냅이 이루어져도 그 축이 활성화된 충, 축으로만 이동을 하는데요. 이 기능은 사실 뭐 2013이나 아 14부터 이 트랜스레이션 엔에이블 액시스 컨스트레이션을 체크를 하셔야지만 작동을 합니다. 이게 체크가 안돼 있으면 사실 한 축으로만 이동이 안 되고요. 이렇게 무조건 전부 전부 축이 다 잡혀서 모든 축으로 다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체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뭐이 상태, 체크가 된 상태에서도 사실 이 원을 잡아서 전부 이동을 할수 있습니다. 각각의 축을 잡아서 그 축으로만 이동도 할수 있고요. 우리 뭐 스냅은 이렇게 간단히 알아보고요. 그 다음, 로테이트에 스냅을 주는 건데요. 앵글 스냅 토글이라고 합니다. 뭐, 일단, 스냅을, 뭐 이용하셨으면 끄는 게 좋고요. 앵글 스냅 토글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 앵글 몇 도씩 스냅을 줄지 결정을 할수 있고요. 5로 바꾸면 5도씩 회전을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꺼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스케일에 스냅을 주는 건데요. 보시면 지 이걸 기즈무라고 하는데요. 이 피버 포인트에 있는 모양, 요, 이런 모양을 다 기즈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즈모의 숫자가 회전이랑 다르게 안 보이는데요. 사실 여기 아래 에 x, y, z 축 값이 이런 식으로 퍼센트 값이 나오는 걸볼수 있습니다. 뭐 x, z 축으로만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은 스피너 스냅 토글인데요. 스피너 스냅 토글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오브젝트를 만들거나 할때 여기보시면 스피너가 있습니다. 스피너가 뭐냐면요 이런식으로 숫자 옆에 어 이런식으로 작은 화살표 위아래가 있는데요 이런식으로 하고 스냅을 껐을때는 이런식으로 값이 소수점 단위로 무작위로 움직이고요 이걸 누르시면은 숫자 1단위로 움직입니다. 역시 우클릭을 해서 스냅 몇씩 줄지 선택을 할수 있고요 오케이를 누르고요, 오시고 움직이죠. 다시 1로 돌려 놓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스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